안녕하십니까, 박상민입니다. 오늘은 겨울이라 춥습니다. 출근하자마자 영상을 촬영하게 되는데 사실 난로도 아직 따뜻하지가 않고, 그리고 온풍기는 시끄러워서 틀지를 못하고, 그래서 이렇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요, 절세에 관한 내용입니다. 탈세가 아닙니다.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것이, 세금을 적정한 방법으로 적법하게 줄일 수 있는 방법을 하나의 예시를 들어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보통 2주택자 6억 이상인 고액 아파트를 매매하실 경우에는 세율에 대해서 아시죠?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6에서 45% 구간마다 조금씩 틀립니다. 하지만 6억 이상 고액 아파트 할 때 제가 들은 교육이었습니다. 그 교육에서 말씀하시기를 6억 이상 고액 아파트 매도인 분께서 사실 1세대 1주택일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12억 이하에는 비과세입니다. 양도소득세는. 하지만 12억 이상일 경우에는 양도세를 내는데 1세대 1주택자의 경우에는 12억 이하까지는 양도소득세는 비과세입니다. 근데 이분께서는 양도소득세가 1세대 2주택이 되는 바람에 양도소득세가 약 1억 정도 나오는 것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부동산 사무실에 들어오자마자 그 이야기를 듣고 난 안 팔겠다 하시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집을 팔았는데 뭐 적어도 10억짜리를 팔았는데 양도소득세가 1억이다. 그러면 제 같아도 안 팔겠습니다. 그래서 얘기를 들어보니 이분께서는 지금 도시에 살고 있지만 이 도시의 아파트가 6억 이상이지만 또 하나의 집은 어디 있냐 여쭤보니 시골에 있다고 합니다. 시골에 있는 집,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요즘 그 시골에 있는 집들은 사실 가격이 그렇게 나가지는 않습니다. 금액이 약 500에서 1000만 원 사이, 뭐 그 정도 되는 시골집이 있었다고 합니다. 뭐 아무래도 나중에 알고 보니까 작은 할아버지께서 정려를 해주신 상태라고 뭐 말씀을 드렸었는데, 하여튼 이분께서는 1세대 2주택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 양도소득세를 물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것도 1억 정도 되는 금액을요. 그래서 이분은 팔지를 않는다고 말씀하셨지만 제가 알아보니까 근데 방법이 있었습니다. 어떤 방법이었냐?
그 시골에 있는 집을 없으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분께 여쭤보니 그 시골의 집은 사실 사람 살지는 않고 집의 형태만 갖추고 있는 그런 시골이었으니까 그 시골 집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저도 세무사님께 들었습니다. 그 세무사님께 여쭤보고 문의한 결과 그 시골에 있는 집이 없으면 되지 않냐라고 말씀하시길래 아, 그거 좋은 방법이네 라고 생각하여 그 매도인 분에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시골에 있는 집을 허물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 시골에 있는 집이 사실 500에서 1000만 원 정도라고 하니, 그래서 뭐 그 돈보다는 차라리 절세하시는 게 낫지 않겠냐, 1세대 1주택으로 가는 게 낫지 않겠냐라고 말씀하시니 그분도 흔쾌히 알아보시겠다고 하시고, 알아보신 후에 그 철거 비용이 약 100만 원 정도, 왜 그러냐면 하루에 포크레인, 뭐 아시다시피 포크레인으로 밀면 되니까 포크레인으로 밀고 하니까 100만 원 정도의 뭐 경비가 소요된다고 아셔가지고, 그래서 과감하게 그 집을 밀고 그냥 나대지인 상태로 만들어줘도 1세대 1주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께서는 과감하게 잔금 치르기 전, 이것도 팁입니다. 잔금 치르기 전에 1세대 1주택이어야 합니다. 잔금 치르고 난 이후에 1세대 1주택은 아무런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잔금 치르기 전에 1세대 1주택으로 전환하고, 그리고 그 도시에 있는 고가의 아파트를 매도하면서 양도소득세 1억을 절세한 방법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간단한 팁만 말씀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얘기가 있으면 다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